안녕하세요, 회사원이에요. 메이크업 영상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요. 주말에 친구들이랑 이태원에서 놀 때 했던 메이크업인데요. 버건디 립을 바르고 오렌지, 핑크, 퍼플, 브라운까지 손에 잡히는 대로 막 썼는데 의외로 괜찮다는 거. <laughs> 인스타로 머리 어떻게 했는지 알려달라는 분들 진짜 많았는데요. 마지막에 헤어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요 꼬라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뒷머리는 헤어롤로 말아놨고요. 옆머리는 따로 말려고 빼놨어요. 선크림을 찹찹 바를게요. 얘는 건성한테 추천하는 선크림이고요. 여분은 스펀지로 팡팡팡 두드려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전 모공이 좀 있는 편이라서 모공 프라이머를 T존이랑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돌돌돌 굴려가면서 발라줄게요. 입생로랑 파데를 얇게 여러 번 스펀지로 두드려가면서 발라줄게요. 얘는 darkening도 없고 얇게 발리고 여러모로 준수한 파운데이션이에요. 뮬 팔레트에 있는 eye brightener로 눈가를 밝혀줬고요. 같은 팔레트에 있는 컨실러로 잡티를 커버해줬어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세밀한 잡티까지 커버를 해줍니다. 눈썹을 쓱쓱 일자로 그려준 다음에 제 사랑 아오이유 블러셔를 눈 밑에 가로 방향으로 발라줬어요. 버건디 립 바를 때 볼을 오렌지로 하면 덜 늙어 보이더라고요. 조금 더 진한 코랄 블러셔를 볼 앞쪽에 포인트로 칠해줬습니다. 아주 밝은 grayish 핑크 섀도우로 눈가에 유분만 살짝 잡아줬고요. 쨍한 핑크 컬러를 눈꼬리 쪽에 펜슬 브러쉬로 돌돌돌 굴려가면서 색감을 넣어줬어요. 제가 짱 좋아하는 Espoir의 그레이 어웨이를 아이라인 부분에 칠해줬고요. 블렌딩 브러쉬로 다 블렌딩을 해줍니다. 얘는 채도가 낮은 grayish purple pencil인데 색깔 진짜 예뻐요. 눈 under랑 위에 아이라인처럼 칠해줬어요. 아이라인은 브라운 컬러로 꼬리만 살짝 잡아줬어요. 전 그냥 쓱쓱 그렸는데 아이라인 그리기 힘든 분들은 숟가락 대고 그리는 거 아시죠? 생각보다 브라운 아이라인이 좀 진해서 아까 발랐던 그레이 어웨이로 좀 풀어줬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찝찝찝 해주고 마스카라도 브라운으로 칠할게요. 먼저 롱앤컬 마스카라를 눈 위아래에 꼼꼼히 발라주세요. 그 다음 볼륨 마스카라를 덧발라서 인형 같은 속눈썹을 바를게요. 얘도 브라운 컬러입니다. 오늘은 컨실러 대신 핑크 펄로 점막을 채웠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입자가 고운 미키모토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쓸어주고요. Stilla color bomb brigitt 컬러, 요새 제가 맨날 바르고 다니는 애예요. 브러쉬에 묻혀서 처음엔 입술 전체에 발라주고 그 다음엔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물들이듯이 발라주는데 브러쉬로 바를 때 매트한 타입처럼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대박인 게 본통째 바르면 대박 물먹은 버건디가 돼요. 청순이랑 섹시 다 되는 대박템이에요.
아까 썼던 핑크 펄 펜슬로 입술 위, 코, 턱에 하이라이트를 줘서 화장은 마무리했어요. 이제 머리 할게요. 헤어롤을 다 풀어줍니다. 중간에 덜 말린 애가 있어서 봉고데기로 한번 다시 말아줬고요. 아까 빼놨던 옆머리도 봉고데기로 얼굴 바깥쪽을 향해서 말아줄게요. 원래 헤어롤로 머리 말면은 하룻밤 자고 일어났을 때가 최고 예쁘거든요. 근데 저는 어젯밤에 안 말아두고 자서 빠글빠글한 컬을 좀 풀어줄게요. 먼저 손으로 풀어주고 큰 브러쉬로 한번 빗어줬고요. 옆가르마를 타고 분무기를 뿌려서 컬을 더 풀어줄게요. 이제 왁스를 발라서 컬을 고정할게요. 요만큼 덜어서 손가락 사이사이에 비비비비 하고 뒷머리부터 컬을 쥐듯이 왁스칠을 해줍니다. 옆머리는 비비비비 하면서 가닥을 잡아줬어요. 제가 짱 좋아하는 베레모 썼어요. 요새 바람이 심해서 베레모 쓰면 실핀으로 고정을 해야 바람이 안 날아가요. 이 해골바가지 반지는 이베이에서 직구한 템인데요. 락스피릿이 느껴지죠? 이렇게 해골이 막 주렁주렁해요. 요 귀여운 해골바가지 귀걸이는 홍대 피어싱샵에서 샀어요. 목걸이는 믹소에서 2만원 좀 안되게 산 것 같고요. 티셔츠는 H&M 제품이에요. 이렇게 오늘 룩 완성입니다. 그럼 여러분, 금요일 점심 12시에 드디어 우리의 인터넷 아이돌 신님과의 콜라보 영상이 올라옵니다. 기대해주세요. 빠잉!